네, 제가 당근마켓에 제 컴퓨터 수리를 좀 할 줄 알아가지고 그 수리를 한다고 이렇게 올려놨더니 사람들이 연락을 많이 해요. 그런데 오늘 또 연락이 와가지고 받았는데 컴퓨터가 자꾸 켜졌다 꺼졌다 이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알겠다고 제가 수리를 해볼 수 있으면 해보겠다라고 했더니 갑자기 집으로 오신다길래 제 집으로 불렀어요. 근데 저를 통하기 전에 미리 다른 출장 수리기사를 불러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게 메인보드 고장이다. 그러니까 메인보드 교체값이 18만원 든다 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래서 그분은 메인보드 교체가 18만원? 이거 바가지 아닌가 싶으셔서 얼른 그냥 출장비만 주고 나오셨다고 합니다. 근데 출장비가 4만원이었대요. 그럼 4만원 날렸죠. 근데 그래서 제가 뜻 확인을 해보니까 실제 그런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램 접촉 불량일 가능성이 제일 높다. 그래서 램을 다시 꼈다 껴보자 해서 꼈다가 껴봤더니 잘 작동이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그 업체는 멀쩡한 메인보드를 고장났다고 해서 그냥 단순 접촉 불량인 거를 메인보드를 갈아치워 먹으려고 그리고 18만원을 받으려고 한 것이죠. 이렇게 불량 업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컴퓨터 같은 거 고칠 때 절대 최후의 수단으로 수리기사를 불러야 됩니다. 먼저 일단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보고 지인한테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수리기사 불러야 됩니다. 이게 그 사람 까딱하면 20만 원 넘게 날릴 뻔했어요. 그리고 그 컴퓨터 사양도 보니까 오버클럭 가능 CPU인데 메인보드는 오버클럭이 안 되는 보드고, 그 다음에 i5 9600K 썼으면서 그래픽카드는 750 Ti. 뭔가 조금 이상하죠. 이게 약간 밸런스가 안 맞는. 그리고 파워는 또 뻥파워, 저기 태왕 파워 그거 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견적 맞추는 것도 되게 잘해야 됩니다. 그거 잘못 맞춘 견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파워를 교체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분이 굉장히 고마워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래서 보람을 느낀 걸 말해보고 싶었어요. 앞으로 컴퓨터 같은 거는 웬만하면 업자를 부르면 안 됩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